교육을 바꾸는 시간, 교바시 4회 강연입니다. 저는 교바시 대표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입니다. 오늘 저는 교육의 목표는 취업인가, 삶의 질 향상인가? 어떤 답이 우리에게 맞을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교육의 목적에 대해 여러 가지 관점을 가지고 논의해왔습니다. 특히 현대사회에서는 교육의 목표가 취업과 경제적 성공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비판이 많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교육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우리가 추구해야 할 교육 방향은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이러한 질문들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보고 궁극적으로 삶의 질을 높이는 교육 방향을 모색해 보겠습니다. 교육의 목표에 대한 논의는 오랜 시간 동안 계속되어 왔습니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의 최고 목표는 행복, 교데이모니어이라고 주장하며 이를 위해 교육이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현대사회에서는 교육의 목표가 점차 취업과 경제적 성공으로 좁혀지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어릴 때부터 입시 경쟁에 내몰리며 대학 입학과 취업이라는 목표를 위해 전력을 다합니다. 물론 취업은 개인의 삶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이며 경제적 안정 없이는 행복한 삶을 영위하기 어렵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교육이 단순히 취업 준비 도구로 전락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시험 점수와 스펙 쌓기에만 몰두하다 보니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삶의 의미와 가치는 무엇인지에 대해 깊이 생각할 기회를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교육의 본질적인 목적을 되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진정한 교육의 목표는 단순히 취업을 준비하거나 경제적 성공을 이루는 것에 그쳐서는 안 됩니다. 교육은 인간의 잠재력을 발휘하게 하고 삶의 의미를 발견하며 사회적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돕는 과정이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학교에서 배우는 지식은 단순히 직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이 아니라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도구여야 합니다. 또한 교육은 학생들에게 창의력, 공감 능력, 비판적 사고 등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핵심 역량을 길러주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이런 역량들은 단순히 경제적 성공을 넘어 삶의 질을 높이고 더 나은 사회를 만드는 데 중요한 기여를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교육의 목표를 취업에만 국한하지 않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방향으로 재정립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삶의 질을 높이는 교육 방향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학생들이 자신의 흥미와 열정을 발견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야 합니다. 많은 학생들이 부모나 사회의 기대에 맞추기 위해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포기하고 남들이 정해준 길을 따라갑니다. 그러나 이렇게 억지로 선택한 길은 결국 불행과 스트레스를 낳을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교육은 학생들이 자신의 흥미와 적성을 탐색하고 이를 바탕으로 스스로의 목표를 설정할 수 있도록 돕는 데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학교에서는 다양한 분야의 경험을 제공하고 학생들이 자유롭게 탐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자신이 열정을 가진 분야를 발견하고 이를 삶의 목표로 삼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교육은 감정지능과 사회적 역량을 키우는 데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삶의 질은 단순히 경제적 성공이나 물질적 풍요로움에 의해 결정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조절하며 타인과 건강한 관계를 맺는 능력이 삶의 질을 크게 좌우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성공하더라도 인간관계가 좋지 않거나 자신이 느끼는 스트레스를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다면 삶의 만족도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학교에서는 감정지능을 키우는 교육과 더불어 협력과 소통을 통해 공동체를 형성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의 삶의 질도 향상시킬 수 있는 역량을 갖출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실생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키우는 교육이 필요합니다. 많은 학생들이 학교에서 배운 지식을 실제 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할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교육이 단순히 이론적 지식을 전달하는 데 치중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삶의 질을 높이는 교육은 학생들이 실생활에서 마주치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예를 들어 환경 문제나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프로젝트 기반 학습은 학생들에게 실질적인 경험을 제공하며 이를 통해 삶의 질을 개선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은 이러한 과정에서 자신이 배운 지식이 실제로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이런 경험은 단순히 취업 준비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교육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평생 학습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교육 방향이 필요합니다. AI 시대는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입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배운 지식이 몇 년 후에도 유효할 것이라고 장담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학교는 학생들에게 평생 학습의 자세를 심어주는 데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평생 학습은 단순히 새로운 지식을 배우는 것을 넘어서 자신이 배운 것을 삶에 적용하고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학교에서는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을 키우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학생들이 스스로 학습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졸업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힘을 갖출 수 있습니다. 평생 학습의 자세는 단순히 경제적 성공을 넘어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다섯 번째로 교육은 다양성과 포용성을 존중하는 문화를 만들어야 합니다. 현대사회는 다양한 배경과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 공존하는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교육은 학생들이 서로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고 그들의 의견을 이해하며 협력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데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학교에서는 다양한 문화와 관점을 반영한 교육 콘텐츠를 제공하고 학생들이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 협력하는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더욱 포용적인 시각을 갖추고 더 나은 공동체를 만들기 위한 노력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다양성과 포용성을 존중하는 교육은 단순히 개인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그치지 않고 사회 전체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섯 번째로 교육은 삶의 의미와 가치를 찾는 과정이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 성공을 이루었음에도 불구하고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해 불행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교육은 학생들이 삶의 목표와 가치를 발견하고 이를 실천할 수 있도록 돕는 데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학교에서는 철학과 인문학을 통해 삶의 의미를 탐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거나 학생들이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목표를 설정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단순히 취업을 넘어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키울 수 있습니다. 삶의 의미를 찾는 과정은 단순히 경제적 성공을 넘어서 행복과 충족감을 느끼게 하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의 목표는 단순히 취업이나 경제적 성공에 그쳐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교육을 통해 학생들이 자신의 흥미와 열정을 발견하고 감정지능과 사회적 역량을 키우며 실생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갖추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평생 학습의 자세를 심어주고 다양성과 포용성을 존중하는 문화를 만들어야 합니다. 궁극적으로 교육은 삶의 의미와 가치를 찾는 과정이어야 하며 이를 통해 모든 사람이 행복하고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진정한 교육의 목적을 되짚으며 삶의 질을 높이는 교육 방향을 모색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